오늘은 중국이 서해는 접근도 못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중전쟁에서 중국 해군의 목적은 해상 봉쇄이며 서해를 두고 한국 해군과 대치하는 북해함대는 중국 해군의 최정예로 평가받는데 한국도 국산 항모인 CVX를 건조하지만 객관적인 전력에서 명백히 열세였습니다. 그러나 서해의 관문인 백령도는 굳이 무리해서 항모를 건조하는 것이 아닌 수백 발에 달하는 대함 탄도 미사일을 배치해서 백령도 그 자체를 불침항모로 만들겠다는 중국도 전혀 예상치 못한 발상의 전환입니다. 생존성에서 한계가 명확한 항모와 달리 섬을 불침항모로 만든 백령도는 클래스가 다른데 거기다 한국 해군 최강의 창인 제7기동 전단과 본토의 한국 공군까지 백령도를 지킨다면 중국 해군의 백령도 점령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중국 항모 전단이 서해에 발을 들인다면 백령도에서 쉴 새 없이 퍼붓는 미사일들은 중국 해군을 남김없이 모조리 수장시킬 것이며 명분 없이 시작한 전쟁에 승리를 기대한 중국은 한반도에 발도 들이지 못할 것입니다.